인사해?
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뭐 해요?
그래.
클레이 모래놀이에요. 어린이날 선물이지요? 한번 열어보세요. 우와.
어린 무슨 날일까요?
컵케이크. 핑크색 컵케이크를 만들어주세요. 손으로 해도 돼요. 그걸 어떻게 꺼내?
그냥 지금 꼴리는 게 아니고 이거 이렇게 떠져 그냥 이렇게 떠져
그렇게 해서 쌓아 올리면 될 것 같은데?
방설대.
우와, 그걸 그럼 꺼내야 되지 않아요?
네.
한번 여기서 한번 꺼내주세요.
우와.
우와, 먹음직스러운 컵케이크 되었습니다.
아니, 여기에 뭘 있다.
밑에도 꺼내봐, 밑에도.
안 돼, 이렇게는 안 돼.
안 돼? <laughs> 알겠습니다. 이제 유튜브 끌게요.
네.
인사하세요.
안나이 하세요.
<laughs> 은유는 이제 놀겠습니다. 따다단, 따다단.